안녕하세요. 연사주입니다. 임수일간 을사년 기묘월 운세입니다. 날짜로는 삼월 오일 경칩부터 사월 사일 청명까지입니다. 임수일간 분들은 을사년에는 목생화죠? 상관생재로 나의 재주, 말빨, 능력으로 열심히 활동을 해서 천을귀인의 재물의 결과를 얻게 되는 한 해가 되실 텐데요. 그런 임수일간에게 기묘월이 왔습니다. 천간으로는 정관, 지지로는 상관운이 왔습니다. 지지로 묘목 상관이 오면서 을목 상관이 힘을 받아서 상관의 기운이 강해지는 한 달인데요. 임수일간 분들은 갑진년부터 천간으로 식상운이 오면서 이직을 하고 싶다거나 또 직장을 그만두고 싶다거나 진로를 변경하고 싶다거나 내 일을 하고 싶은 마음이 들어와 있는데요. 을사년에는 상관이 재성을 생하죠. 상관 경관의 흉이가 많이 줄어드는데요. 상관이 돈과 현실 때문에 투덜투덜 대면서 참는 거죠. 그런데 기묘월에는 지지로 상관운이 들어오면서 을사년에 을목의 뿌리가 되어주죠. 을목 상관의 기운이 더욱 강해지게 되는데요. 그러면 회사 또 조직에 대해서 불만이 더 커져서 퇴사를 하고 싶은 마음이 더 커질 수가 있습니다. 상관은 또 구설의 인자죠. 구설수도 따를 수 있는 한 달이라서 언행에 주의를 하셔야겠습니다. 상관은 불법, 탈법의 인자도 되기 때문에 이번 달에는 불법, 탈법적인 일을 하면 또 문제가 되실 수가 있습니다. 상관이요. 부정성만 있는 것은 아니죠. 상관은 말빨, 언변, 또 교육성도 되고요. 내가 만약에 강의를 하는 강사다라고 하면요. 이번 달에는 말빨도 좋아지고 강의를 또 재밌게 하는 또 긍정적인 모습도 있고요. 상관은요. 또 상관은 또 끼도 되거든요. 내 끼가 많아지는 거니까 보여지는 직업, 나를 드러내는 직업, 유튜버나 연예인, 인플루언서 분들은 다재다능함도 생기고요. 끼도 많아져서 나를 더 잘 드러낼 수가 있습니다. 상관은 내 표현력도 돼서 내가 좋아하는 남자 혹은 여자가 있어도 잘 다가가지 못하고 먼저 다가와 주기만을 기다리는 분들, 특히 무식상 분들은요. 이번 달에는 내가 말빨도 좋아져서요. 먼저 자연스럽게 말도 걸어가면서 다가갈 수가 있고요. 내가 먼저 표현을 하고 대시를 할 수 있는 용기도 생겨나게 됩니다. 그리고요, 상관운에 취미로 평소에 해보고 싶었던 것들이 있으면 배워보시면 또 굉장히 잘 하실 수가 있고요. 내 불만, 스트레스 이런 것도 많이 풀릴 수가 있습니다. 먼저 직장인 분들인데요. 직장인 분들은 앞서 얘기한 것처럼 상관의 기운이 강해지면서 천간으로는 정관이 떴죠? 상관, 경관을 하죠? 그러면 또 이직이나 퇴사를 하고 싶은 마음이 더욱 커지는 기묘월이고요. 지나가는 월운이니까 상관생재 재생관의 에너지로 상관을 잘 달래면서 잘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준비가 잘 되신 분들은요, 새롭게 또 이직을 하거나 내 일을 시작하기에 또 괜찮은 한 달이고요. 그리고 또 직장인 분들은 정관은, 정관은요, 명예, 타이틀도 되는데요. 임술간 분들 기묘월에 진급, 또 승진, 그리고 새로운 직함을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이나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요, 을사년에는요, 상관 생재로 천을귀인의 재성이 들어오고요. 임술간에게 재물을 나타내는 글자가 병화와 정화인데요. 병화 편재는요, 을사년의 건록지의 기운이고요. 정화 정재는 을사년의 제왕지의 기운으로 상당히 강한 기운인데요. 금전, 재물의 기운이 상당히 길한 한 해인데요. 기묘월에는 묘목 상관이 들어오면서 가게 인테리어를 새롭게 또 예쁘게 꾸미는 것도 매출에 도움이 되고요. 천간으로 또 정관, 관성은요, 장사하는 분들에게는 또 손님이 되죠. 손님도 많이 들어오고요. 지지로는 상관이 들어오는데요. 상관은요, 직원, 또 알바생도 됩니다. 직원, 알바생이 나에게 천을귀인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상관, 생재로 매출에 도움을 줄 수 있는 모습이고요. 길한 한 달인데요. 그런데 천간에 정관이 들어왔는데 을사년에 천간에 상관이 있으니까 상관, 경관, 구설의 인자가 될 수 있습니다. 음식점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원산지 표기라던가 이런 거 확실히 하셔야 하고요. 편의점, 술집 등을 운영하시는 분들은 술 판매를 하실 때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신분증 잘 확인하셔야겠습니다. 학생분들이나 취업을 준비하시는 취준생분들은요. 먼저 학생은요, 전공을 바꾸고 싶다거나 편입을 한다거나 또 진로를 변경할 수 있는 운이 들어오고요. 지지로 편재가 들어오는데 재성이 들어오면 재극인을 해서 항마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부정적인 모습으로 볼 수 있겠지만 재성은요, 네, 모, 암기, 목표가 되는데 재성의 목표를 잘 설정하셔서 열심히 공부를 하시면 긍정적인 결과가 있겠습니다. 학생분들 파이팅 하시고요. 다음은 취준생 분들입니다. 취준생 분들은 천간에 정관이 떠서 상관, 생재, 재생, 관을 하죠. 취업에 성공을 하는 기묘월 되시겠습니다. 다음은 연애운인데요. 먼저 남자분들은요. 남자분들은 을사년에 천을귀인의 편재, 재성운이 들어오면서 연애운이 강하게 들어오는데요. 기묘월에는 지지로 상관운이 들어와서 상관은 상관, 생재를 하죠. 여자에게 굉장히 잘하는 한 달이고요. 이벤트도 해주고요. 상관은 속된 말로 립서비스도 잘하거든요. 여자에게 이쁘다 이쁘다 해주고요. 기존에 여자친구가 없으신 분들은 또 여자친구가 생기고요. 여자친구가 있거나 결혼을 하신 분들은요, 내 여자에게 정말 잘하는 기묘월 되시겠습니다. 다음은 여자분들인데요. 여자분들에게 남자를 나타내는 글자가 관성이죠. 기묘월에는 천간으로 정관이 들어와서 남자친구가 생기는 기묘월 되시겠습니다. 기존에 남자친구가 있으신 임수일간 분들은요, 천간에 상관이 들어오면요, 남자친구에 대한 불만이 많아지게 됩니다. 그리고 지금 만나는 남자친구와 헤어지고 새로운 남자친구를 만나고 싶은 마음도 커지는 한 달이고요. 현재 남자친구와 헤어지고 새로운 만남을 하고 싶은 임술간 여자분들은요, 새로운 만남도 가능한 기묘월 되시겠습니다. 결혼을 하신 분들은 불만이 많이 생길 수가 있는데요. 지지로 묘목, 상관이 오면서 을목의 뿌리가 되어주면서 상관의 기운이 더욱 강해지니까 불만이 생기면 참을 수가 없겠죠? 그러면 결혼을 하신 분들은 남편이 퇴근하고 오면 옷을 벗어서 옷걸이에 잘 걸어두지 않고 대충 의자나 이런 데 올려두고 양말이나 빨래를 벗어서 빨래통에 넣지 않는다던가, 또 양치를 할 때 치약을 끝에서부터 짜서 쓰지 않고 중간부터 짜고 이러면 을사년에 상관이 떴는데 기묘월에 상관의 뿌리까지 생기니까 잔소리를 참을 수가 없겠죠? 잔소리가 많아지면요. 또 남자분들은 상관경관, 간을 바꾸려고 한다. 즉 남자를 바꾸려고 하고 또 가르치려고 한다라고 생각을 해서요. 다툼이 많아집니다. 내 입장에서는 틀린 말을 한 것 같지는 않은데 그쵸? 상관은 잔소리도 되지만 또 애교도 됩니다. 상관의 잔소리보다는요. 애교로 남자친구나 남편과 좋은 관계를 잘 유지할 수 있는 기묘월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수일간입니다. 계수일간은 을사년에 목생화, 식신, 생재를 해서 나의 기술, 전문성, 능력으로 천을귀인의 안정된 정재의 재물을 키워가는 길한 모습인데요. 계수일간 기묘월에는요. 임수일간, 계수일간 분들은 갑진년부터 천간에 식상운이 들어오면서 이직을 하고 싶다라던가 회사를 하고 싶다던가 창업을 하고 싶어, 내 일을 해보고 싶어 하는 마음이 들어오는 한 해인데요. 임술간은 을사년에 천간에 상관이 뜨죠. 그리고 계수일간은 을사년에 천간에 식신이 뜨는데요. 상관과 식신의 차이점은요. 상관운의 회사를 그만두면 내가 회사에 대한 불만이 있어서 그만두는 경우가 많고요. 식신운의 회사를 그만두게 되는 경우에도요. 회사에 불만이 있어서 그런 경우도 있지만 식신은 나의 능력 그리고 전문성으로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고 싶어서 그만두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계수일간 분들은 을사년에 식신, 생재를 하면서 천을귀인의 안정된 정재 재물이 들어오죠. 계수일간에게 재성은 병화와 정화인데요. 병화, 정재는 을사년에 건록의 기운이고요. 정합 편재는 을사년에 제왕지의 기운으로 재물의 기운이 강한 한 해이고요. 앞으로 운이 을사, 병오, 정미 이렇게 흘러서 재물의 흐름이 길한 한 해가 되시니까 준비가 잘 되셔서 창업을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실력 있는 선생님과 잘 상담을 하셔서 계획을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식신은 나의 활동력도 돼서 계수일간 분들은 묘월에 나의 활동력도 커지게 되고요. 식신은 또 표현력도 되는데요. 평소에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도 다가가기 힘드신 분들은 먼저 다가갈 수 있는 용기도 생기고요. 식신은 내가 좋아하는 거 취미도 되니까 평소에 내가 좋아하는 거 잘하는 거에 몰두하셔서 하시면 식신의 전문성, 실력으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는 한 달이 되시겠습니다. 먼저 직장인 분들인데요. 직장인 분들은 기묘월에 묘목이 들어오면서 을목, 식신의 뿌리가 들어오면서 식신의 기운이 강해지게 되죠. 천간으로는 편관이 들어와서 편관은 힘든 거죠. 편관의 힘듦, 어려움, 시련, 시련이 들어와서 직장인분들은 야근이라던가 업무 가중, 내가 힘든 업무를 맡게 된다던가 하실 수가 있습니다. 식신의 기운도 강해지니까 회사를 하고 싶은 마음이 더 커지는 한 달이 되실 텐데요. 지나가는 월운이니까 식신, 생재, 재생, 간의 에너지로 잘 달리시고요. 그런데 편관은 명예, 감투도 됩니다. 힘든 프로젝트, 남들이 처리하기 힘든 업무를 식신의 나의 능력으로 내가 해결을 하니까 거기에 따른 보상, 승진이나 진급, 그리고 또 다른 직함을 갖게 되실 수가 있고요. 하지만 편관은 어려움, 힘든 거니까 내가 승진을 해서 책임감도 커지고요.
일도 많아질 수가 있겠습니다. 지지로는요, 사와 묘는 격각의 관계라서 내가 승진을 해서 부서 이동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동을 원하시는 분들은 격각이라서 지연이 되고 지체가 될 수는 있습니다. 그래도 이동은 가능하시겠습니다. 식신은 나의 아랫사람도 돼서 천을귀인의 후배나 부하 직원도 들어오게 되는 기묘월 한 달 되시겠습니다. 직장인분들 파이팅 하시고요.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이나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을사년에 식신 생재의 운으로 내가 열심히 일을 해서 천을귀인의 안정된 재물을 얻게 되는 길한 한 해가 되시겠는데요. 기묘월에는 천간으로는 편관, 지지로는 식신, 편관은요, 장사를 하시는 분들에게는 손님이 되고요. 손님이 많이 들어오고요. 지지로는 식신, 식신은 직원, 알바생도 되는데요. 계수에게 묘목은 천을귀인이죠. 천을귀인의 묘목이니까 어리고 푸릇푸릇한 천을귀인의 알바생이 들어와서 정재에 안정된 재물을 생해주니까 알바생이 잘 들어와서 매출이 올라가는 한 달이 되시겠고요. 묘는 꾸미는 물상이기도 해서 인테리어를 예쁘게 꾸미는 것도 도움이 되십니다. 계수일간 기묘월에 장사도 잘 되고 길한 모습이지만 손님이 많아져서 내가 힘들 수는 있는 모습입니다. 공부를 하는 학생분들이나 취준생분들은요. 먼저 학생분들은요. 진로를 변경하고 싶다던가 또 편입을 하고 싶다던가 전공을 바꾸고 싶어 하는 기운이 강하게 들어옵니다. 지지로는 정재, 재성이 들어오면서요. 재성은 재극인을 해서 긍정적인 모습은 아니지만 재성은 암기, 메모, 목표 이런 것도 되니까 현실적인 목표 설정을 잘 하셔서 열심히 하시면 좋은 결과가 있는 기묘월 되시겠습니다. 취준생 분들은 기묘월에 천간으로 편관이 들어오죠. 편관은 회사, 직장, 조직도 됩니다. 그리고요, 지지로는 식신이 들어와서 나의 실력으로 취업에 성공을 하는 한 달이 되시겠습니다. 계수일간 분들 중에 준비를 제대로 못하신 분들은요, 편관은요, 치우칠 편을 써서 안정된 직장이 아니고요, 계약직이라던가 힘든 업종, 업무가 많은 직장으로 가실 수도 있겠습니다. 다음은 연애운인데요. 먼저 남자분들은요. 남자분들은 을사년에 천운 기인의 정재가 들어와서 내가 결혼을 할 만큼 괜찮은 여자친구가 들어오는 한 해인데요. 기묘월에는요, 내가 식신으로 여자에게 잘하고 대시도 많이 하는 모습인데요. 여자친구가 생기는 한 달이 되시겠는데요. 여자친구가 생기면 내가 여자친구 때문에 신경 쓸 일도 생기고요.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는 한 달이 되시겠습니다. 기존에 애인이 있으시거나 결혼을 하신 분들은요. 기묘월에는 내가 식신으로 식신생재를 하죠. 내 여자에게 굉장히 잘하는 모습이고요. 나는 식신으로 잘 하긴 하는데 식신생재 재생살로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는 한 달이 되시겠습니다. 여자분들은요. 애인이 없으신 분들은 기묘월에 천간으로 편관이 들어오면서 편관에 멋진 남자친구분이 생기는 기묘월 되시겠습니다. 기존에 애인이 있거나 결혼을 하신 분들은요. 네 남자의 불만이 많아지고요. 잔소리를 많이 하게 됩니다. 신은 간성을 바꾸려고 하는 모습도 되지만 네 남자를 잘 챙기는 모습도 되거든요. 맛있는 음식, 요리를 만들어주기도 하고요. 여자분들 중에 그런 분들이 있죠? 음식을 잘 차려주면서 오빠, 아해봐 하면서 입에 넣어주고 하시는 분들 계시죠? 그게 식신의 모습이거든요. 계수일간 분들은 현명한 분들이니까 잔소리보다는 내 남자를 잘 챙기시는 한 달로 보내셔서 남자친구 혹은 남편과 좋은 관계를 잘 유지할 수 있는 기묘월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임수일간, 계수일간, 을사년 기묘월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저의 강의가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